11월 13일 역사적인 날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6G 기술 표준 협력에 관한 행정명령, 즉 2호에 서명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문서의 진짜 내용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주요 동맹국이라는 단어 뒤에 사실상 한국만이 단독으로 명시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미국이 미래 기술 패권의 파트너로 낡은 동맹인 일본과 경쟁자인 중국을 동시에 버리고 한국을 유일한 파트너로 지목했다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바로 같은 날 11월 13일 일본에서 충격적인 뉴스가 나옵니다. 도시바가 자회사 키옥시아의 지분을 매각하며 사실상 해체 수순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미국이 수십 년간 설계해온 거대한 체스 게임의 마지막 수이며 바로 플라자 합의의 완결판입니다. 오늘 이 무서운 진실을 폭로합니다. 사건의 본질을 이해하려면 우리는 먼저 플라자 합의라는 유령을 알아야 합니다. 1985년 미국은 일본의 수출 경제를 박살내기 위해 달러 가치를 인위적으로 조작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무역 불균형 해소였지만 실제 목적은 턱 밑까지 차오른 일본의 반도체와 전자산업을 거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성공했습니다. 일본은 잃어버린 30년이라는 기나긴 암흑기에 돌입했습니다. 자, 이제 다시 2025년 현재로 돌아옵시다. 11월 13일 트럼프의 6G 행정명령. 이것은 제2의 플라자 합의입니다. 하지만 이번엔 방식이 다릅니다. 재무부가 아닌 기술 표준으로 일본의 숨통을 끊는 것입니다. 워싱턴의 deep state, 즉 친일파 관료들은 지금 집단 패닉에 빠졌습니다. 그들은 오바마, 바이든 행정부를 거치며 어떻게든 일본의 라피더스 같은 유령 프로젝트에 국민의 혈세를 쏟아부으려 했습니다. 그들은 일본이 여전히 아시아의 맹주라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실용주의파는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일본은 이미 끝났다는 것을. 그들에게 미래 기술을 맡기는 것은 자살행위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것은 저의 주장이 아닙니다. 미국의 랜드 연구소와 CSIS의 최근 보고서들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일본의 기술적 한계와 한국의 전략적 필수성입니다. 이 행정명령은 중국의 화웨이를 견제하는 동시에 더 이상 쓸모가 없어진 일본을 공식적으로 폐기 처분하고 그 자리에 유일한 기술 동맹인 한국을 앉히는 일석삼조의 묘수입니다. 삼성전자와 LG전자가 이미 6G 분야에서 확보한 특허가 몇 개인지 아십니까? 미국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선택한 것입니다. 협력이 아니라 항복에 가까운 의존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행정명령이 발표된 같은 날 도시바가 무너졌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우연입니까? 도시바는 한때 미국을 위협했던 일본 제조업의 심장이었습니다. 1980년대 그들은 반도체로 세계를 제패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플라자 합의로 그들의 자금줄을 끊었고 도시바 콩스버그 스캔들 같은 공작을 통해 그들의 이미지를 실추시켰습니다. 그리고 수십 년이 지난 지금 도시바는 키옥시아라는 마지막 남은 반도체 심장마저 팔아치우고 있습니다. 그들의 몰락은 예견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11월 14일, 바로 오늘 발표된 일본의 3분기 GDP 보고서는 이 몰락을 공식화했습니다. 마이너스 성장, 완벽한 경기 침체입니다. 니케이와 아사히 신문은 비극이라고 보도하지만 이것은 비극이 아닙니다. 이것은 플라자 합의라는 거대한 설계도의 마지막 장이 덮이는 소리입니다. 미국은 일본의 기술적 사망을 공식적으로 확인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한국입니까? 왜 deep state의 격렬한 반대를 무릅쓰고 트럼프는 한국을 선택했습니까? 답은 간단합니다. 대체 불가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엔비디아가 인공지능 칩을 만들고 싶어도 한국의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HBM이 없으면 빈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미국이 유럽의 나토를 무장시키고 싶어도 폴란드가 절규하며 찾은 한국의 K9 자주포와 천무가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미국이 아시아에서 중국을 견제하고 싶어도 일본의 낡은 F-15가 아닌 한국의 KF-21 보라매가 필요합니다. 트럼프 실용주의파는 이 냉혹한 현실을 인정한 것입니다. 플라자 합의로 일본을 침몰시킨 미국이 이제 한국이라는 새로운 기술 항공모함에 미국의 미래를 싣고 있는 것입니다. 6G 동맹은 단순한 기술 협력이 아닙니다. 이것은 미국이 일본에 채웠던 기술 족쇄를 풀고 그 족쇄를 왕관으로 바꿔 한국에게 넘겨주는 대관식입니다. 결론적으로 11월 13일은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미국이 플라자 합의라는 이름으로 일본의 기술을 거세했던 그 긴 설계가 도시바의 몰락과 일본의 경기 침체로 마침내 완성된 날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트럼프는 6G 동맹이라는 새로운 왕관을 한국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일본은 과거의 유령이 되었고 중국은 미국의 기술 만리장성에 고립되었습니다. 이제 미래는 미한 기술 동맹을 중심으로 재편됩니다. 이 거대한 지정학적 격변의 중심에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이 위대한 흐름을 놓치지 않는 유일한 방법입니다.